야! <laughs> 자, 이거. 오우, 서는 것도 잘 서, 요즘에. 뒷발에 힘이 진짜 아주 그냥. 감사합니다, 마이베베님. 힘이 납니다. 바람이 거기 가지 마. <laughs> 네, 바람이. 나. 애견 미용실에서 거기서 학대를 받았다고? 어휴, 그런데 가면 안 되죠. 네. 아우, 참 요즘에 개고기를 먹고 막 개 잡아가지고 파는 사람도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아직도 여기도 봄만 되면 특히 개사, 개 팔아요, 개 삽니다 이 소리가 나는데 동네 개들이 그 소리가 나면은 아주 자력을 다해서 막 짖어요. 개들도 그 느낌을 아는 거야, 그게. 그 악마의 소리라는 걸. 얘네들을 잡아가는 악마의 소리. 응? 그 느낌으로 아는 것 같아. 개장수도 보면 개들이 막 지리잖아요. 오줌 싸고 막. 응? 코라, 너는 탈출하면 안 된다. 최근에 얘가 탈출을 많이 해가지고 앞집 개 때문에 제가 아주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 계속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상 앞에서는 저도 그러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남들 보는 앞에서 개를 예뻐하다가 개를 저거 하면 밥도 안 주고 막 개 막 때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진짜? 아유. 그래도 저는 개에 대한 막 개를 막 집에서 키우고 이런 건 아닌데 이 강아지 하나 때문에 제가 이 텃밭이 완전히 이 개한테 맞춰졌어요. 특화된 텃밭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각별히 좀 신경을 쓰고, 그리고 저는 시골에서 어렸을 때부터 자라가지고 어렸을 때 개는 시골에서 뭐 이렇게 자란다는 게 이게 저의 머릿속에서 그런 게 당연한 건데 이 개가 처음에 이렇게 저거 했을 때는 사람들이 봤을 때 완전히 뭐 제가 <laughs> 학대범? 그 정도로 이렇게 생각되어질 정도로 이게 환경을 보고 되게도 막 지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그분들의 그 충고나 비난을 저 약간 안 좋게 생각하지 않고, 왜냐면 내가 몰랐던 부분들을 다 지적해 주시는데 그래도 좋은 말로 지적해 주신 분들은 또 감사했고, 좀 약간 좀 날카롭게 지적해 주신 분은 좀 그래도 조금 그렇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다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아이디어로 다 전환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정도까지 개가 이제 드나드는 데는 개구멍을 다 이렇게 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문도 안 잠그고, 네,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어떤 공간을 해주고 바닥에 카페트도 좀 깔고, 네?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, 예, <laughs> 홍장군님 개고기, 예. 뭐 그걸 가지고 뭐 뭐라 하진 않는데 뭐 우리가 뭐, 예? 비난하거나 뭐 그럴 누구나 뭐 항상, 예? 뭐 손가락질 할 사람은 없어요. 다 우리가 또 항상, 예? 그 뭐라잖아, 이게 성경에서 보면 죄 없는 사람이 돌 던지라고 <laughs> 그랑 똑같은 어떤 상황이 아닌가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아주 그냥 귀한 귀한 부잣집 아들처럼 잘 자랐습니다. 아주. 네. 네. 아, 저는 어렸을 때부터도 그 시골에 자랐지만 그거를 먹는 거는 이상한 깨름직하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뭐랄까 하여간 지금 어른 돼서도 안 먹지만 뭐 막 약 먹는 거, 막 아이들 약 먹는 거 싫어하잖아요. 그런 기분으로 늘 그랬어요, 좀. 네. 자, 이제 여러분 제가 또 일이 있어가지고, 아유, 오늘은 진짜 이게 또 분위기 좋았는데 이거 또 여기서 또 이제 폐장해야 되는 <laughs> 네, 또 가봐야 되는 상황이 좀 생겼습니다. 이제 시간이 우리가 함께할 시간이.